안녕하세요, 초천입니다. 오늘은 장례 삼 일차 발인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발인은 시간은 여섯 시에 발인일 경우 보통 한 시간 전 발인식이 진행되기에 발인 시간에 따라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발인 준비는 먼저 장례식장 정산을 하셔야 되는데 매점 용품 중 사용 안 한 용품들은 오픈하지 않은 물품은 반품이 가능합니다. 발인 전날 밤에 반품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산 후에는 유가족들 개인 짐들은 미리 개인 승용차에 실으셔야 되고 버스에는 간단히 드실 수 있는 물 정도만 실으시면 좋습니다. 남은 음식과 떡, 과일, 일회용품 등 개인 차량을 옮기시는 게 좋습니다. 버스에 싣는 경우가 있지만 발인 나가는 순간 빈소는 청소가 들어가기 때문에 잃어버리는 물건이 있으면 안 됩니다. 발인 시간은 꼭 지켜주셔야 돼요. 가끔 개인적인 일로 따로 어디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럼 버스를 출발을 못하고 다른 분들이 기다리는 일이 많습니다. 발인제도 종교에 따라 진행을 하게 되고 보통 빈소에서 발인제를 진행합니다. 기독교식은 예배, 천주교식은 장례미사, 유교, 불교식은 발인제를 진행을 합니다. 발인제 후 출상을 합니다. 출상은 영정사진을 모시고 이동하는 것을 출상이라고 합니다. 고인 운구 차량은 관을 모시는 리무진과 버스가 있습니다. 버스에도 관은 모실 수 있습니다. 굳이 리무진을 따로 하시지 않고 버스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장지까지는 리무진 가지 않고 화장장까지만 갑니다. 추가 요금을 내면 갈 수도 있지만 그건 기사님이랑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리무진은 선도차 개념이고 고인 운구 전용 차량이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많은 인원이 탑승을 못합니다. 영정사진 들고 계신 상주님이랑 두세 분밖에 탑승을 못합니다. 고인 차량이 화장장 도착 직후 화장 접수를 하시면 됩니다. 화장 비용은 고인 주소지 기준으로 관내 시민, 관외 시민으로 구분이 됩니다. 관내 시민일 경우 화장장 비용이 십만 원 정도이지만 관외일 경우 백만 원 화장 비용이 발생합니다. 사망진단서는 화장 접수 시 필요하기 때문에 꼭 챙기셔야 합니다. 그리고 예정된 시간에 화구에 모시고 나서부터 한 시간, 두 시간 정도 소요가 되기에 화장장 안에 있는 식당에서 식사하시고 기다리시게 좋습니다. 수골 후에는 장지로 이동을 합니다. 미리 계약하신 납골당, 수목장, 평장묘 등 고인분과 가족분들이 버스로 이동합니다. 유가족들 선택에 따라 장지에 도착을 하게 되면 유골함을 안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종교에 따라 안치를 진행이 됩니다. 안치 이후에 재래실에서 모셔진 가족들을 위한 제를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재래실 사용료는 무료이지만 미리 예약을 하셔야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버스를 타고 장례식장으로 가셔서 상복을 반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삼 일장 장례 진행이 끝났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상 장례의 모든 것 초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